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에서는 별제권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신청인이 어떠한 대출을 받았을 때 이 별제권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별제권은 채권자가 개인회생과 무관하게 별도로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채무자가 이자를 연체하면 담보 물건을 경매 등을 하여 금전으로 환가한 뒤 가져갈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담보 물건을 본인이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개인회생을 신청했어도 별도로 이자 변제 등을 계속하여야 합니다. 어떠한 것들이 별제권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별제권은 미확정 채권으로 채권자 목록에 표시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부동산 담보대출입니다. 부동산은 소유자와 채무자가 일치하여야 별제권이 되고, 예를 들어 소유자가 부모님인데 신청인이 채무자라면 이는 별제권의 개념보다는 확정채권으로 채권자 목록에 표시됩니다. 별제권이기 때문에 개인회생 채권에 미확정채권으로 들어가고 별도로 부동산 담보대출 이자를 잘 상환하면 부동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금융권에서는 금지 명령이 인용되면 이자를 받을 수 없다는 내용을 근거로 이자 납부를 하고 싶어도 받지 않고 강제로 연체시킨 뒤 변제 계획 인가 후에 경매를 실행합니다. 그러므로 부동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청 전에 담보대출 채권자와 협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문제로 인하여 신용회복위원회와 연계하여 부동산을 유지해주는 프로그램도 법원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전세보증금 담보대출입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질권을 설정하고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있고 채권 양도 양수 계약서를 작성하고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별제권이 됩니다. 전세보증금 대출에 대하여 주택금융공사의 보증서가 발급되어 대출이 나온 경우 은행에서는 이것 또한 담보대출이라고 부르지만 개인회생에서는 일반 신용대출로 취급이 됩니다. 질권은 대출을 받을 때 대출약정서 등에 임대인이 같이 자서를 해야 합니다. 채권 양도 양수 계약서는 은행과 채무자가 계약서를 작성하고 내용 증명으로 임대인에게 통지를 합니다. 그러므로 전세보증금 담보대출인 경우는 개인회생과 별도로 이자를 잘 상환해야 피해가 없습니다. 세 번째가 차량 할부 또는 담보대출입니다. 신차를 구입하면서 할부 대출을 받은 경우 자동차 등록원부에 저당권을 설정한 것이 담보대출이고, 할부 대출도 저당권을 설정하지 않고 해준 경우는 신용대출이 됩니다.
차량 담보대출은 채무자가 금전이 필요하여 돈을 대여하면서 그때 차량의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신청인이 차를 계속 타려면 이 담보대출에 대하여는 별도로 이자를 잘 상환해야 합니다. 간혹 이자도 상환하지 않고 차를 계속 타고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채권자가 권리행사 방해죄로 고소하면 처벌이 됩니다. 이러한 별제권을 채권자 목록에 미확정 채권으로 표시하는데 변제 기간 동안 스스로가 이 담보 물건을 유지하기 힘들어질 때는 채권자에게 경매를 해줄 것을 요청하면 됩니다. 경매를 하고 채권자에게 변제되지 못한 금액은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확정 채권으로 반영되어 다른 채권자처럼 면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금 내용이 어려운데 오늘은 별제권의 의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